아, 이 강 오 번. 아, 이 사람은 사람 시험에 안 나옵니다. 최초의 과학자들 중 한 명이었다. 최초라고 했으니까 뭘 최초로 했는지 to 동사 이렇게 나오죠. 어디에다 이제 반항을 한 거야. Approach라고 하면은 어떤 개념을 바라보는 시각입니다. 인간의 생물학적 variation은 각기 개체마다 다름을 variation이라 합니다. 인간이 개체마다 다르니까 이게 왜 그럴까? 이 바라보는 시각에 대해서 도전을 했던, 반대표를 내밀었던 과학자들 중 한 명입니다. Taxonomic이라는 거는 이제 아까 variation이 각기 다름이잖아. 이 각기 다름에 대해서 분류해서 바라보는 시각. 분류해서 바라보는 시각이 대표적으로 뭐가 있을까? 인종이 있겠죠? 인종. 인종에 대해서 반대표를 내밀었던, 여기에 대해서 반대했던 최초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특히 그는 테스트하기 바랬습니다. Challenge랑 똑같은 거야, 여기서 테스트. 뭔가를 이제 틀렸음을 증명하고 싶었습니다. 널리 받아들여졌던 개념, 이걸 틀렸다고 증명하고 싶었대. 이 개념의 내용을 봅시다. 머리 모양 혹은 다른 기타 등등 소위 말해서 이 인종적 표지, 마커라고 하면은 딱 뭔가를 얘를 보면 이걸 알 수 있음 싶은 게 마커지, 표지가. 책 표지도 그렇잖아. 책의 제목을 보면 무슨 내용임을 알 수 있음. 그런 걸 표지라 하는데 만약에 뭐 머리가 많이 꼬부러졌어. 피부가 까매. 어, 그럼 흑인이야. 이게 바로 마커죠. 인종적 마커지. 그게 지금 이 필자가 예를 든 건 머리 크기나 뭐 다른 기타 등등. 근데 요게 static entities, 진짜 있는 어, static이 이제 정적인이거든. 가만히 있는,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다는 건 변하지 않는, 실제로 있는, 구체적인 이란 뜻이야. 그런 실체라는 거, 그런 개념, 그런 개념이 이 당시 어땠어? 널리 받아들여졌죠. 이 개념을 테스트하고 싶었습니다. 틀렸음을 증명하고 싶었습니다. 이거 맨 마지막에 있는 거는 static이라는 말, 요거를 구체화한 거야. Static하다는 게 뭔데? 보통 모를 거 아니야, 고등학생이면. 그래서 본질적으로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게 static이야. 어. 그 요런 표지들이, 아까 말한 표지들이 변하지 않는다라는 그 개념을 틀렸음을 증명하고 싶었습니다.
천구백 년대 초에 자, 그와 그의 뭐 연구 이제 조수들은 연구를 해봤대요. Some 숫자 나오면 약이야, 약. 약 만 팔천에 이제 이민족, 이주자들, 가족들을 조사를 해봤대. 이제 이민족 하면은 이거 왜 나왔겠어, 이 소재가. 인종 얘기하고 있었잖아. 미국에서 예를 들어 히스패닉, 흑인, Asian 들어오는 사람들, 타 인종을 대표하는 말이겠죠. 얘네를 조사해봤어. 자, calculating. 이때 계산을 해봤는데 cephalic index, cephalic이 뭐야 이거? 어, 두장폭 지수? 뭔 말이야 이거. 씨. 야, 근데 짝대기 보면 알아요. 어, 아무도 모르게 내지 않아, 수능은 절대. Cephalic index가 뭔지 뒤에서 봐. 비율이래. 머리 길이와, 자, 비율이라 그랬으니까 그 상대방을 이로 나타냅니다. 몇 대 몇이야 이게. 이가 여기서 하는 역할이 이런 거 같은 거야. 이거 이거 이렇게 길이와 너비 이거의 비율. 음, 머리가 있으면 머리의 이 길이와 요 폭, 요게 몇 대 몇인지 그게 cephalic index인가 봐. 자, 그거를 계산해 보면서 이민자 이 이민자 가족들을 조사해 봤대. 자, 요 cephalic index에다가 of 붙습니다. 이거 몇 대 몇인가 그 수치가 누구 건가? Parents와 children 거. Parents children 이 조사 대상 당연히 이민자들이겠죠. 더 구체적으로 말합니다. 유럽에서 태어난 부모들. 얘네랑 그 다음에 of 한 번 더 옵니다. 다시 cephalic index겠죠. 이 아까 말한 뭐 두 장폭 지수? 아, 장폭이란 게 그거구나. 장, 폭. 그 지수를 cephalic index라고 부르는구만. 아무튼 children한테는 이제 음, 이민자니까 부모들이 유럽에서 태어나가지고 미국에 건너왔어. 여기서 애를 낳았으니까 애한테는 미국에서 태어난 애들 이렇게 되겠죠. 이거를 조사해봤더니 사 번 이 결과 이 결과가 드러내었다. 어떤 사실을 드러내었냐면 adult children이라 했으니까 아까 조사한 그 부모 자식이겠죠. 얘네들의 머리 모양은 서로 달랐다 라는 결과가 나왔대. 자, 부모 자식 내려오면서 우리가 생각하는 인종 달라졌을 리가 있습니까? 인종은 똑같겠죠. 근데 생물학적 특성이 달랐대.
자, 방금 내가 인종을 얘기할 때 우리가 생각하는 인종이라 그랬어. 히스패닉이 아들을 낳았으면 히스패닉이라고. 근데 같은 히스패닉인 줄 알았는데 부모 자식 간에 머리 모양, 요거 아까 머리 모양이란 어떤 존재였느냐, 위에 타고 가서 보시면 인종적 표지자라고 생각했다고. 머리 모양을 보고 인종을 알 수 있다 생각했다고. 근데 똑같은 인종이라 생각하는데 부모 자식 간에 머리 모양이 달랐대. 필자가 하고 싶은 말 뭘까? 필자가 소개하는 최소한 이 필자가 소개하는 이 학자가 하고 싶은 말, 싶었던 말이 뭘까? 인종이란 존재하지 않는다겠죠? 이제 이천이십 년대 수능에서 인종이 이 인종이란 개념이 실제로 존재한다, 이 사람 간의 인종적 차이가 분명히 있다, 이런 주제는 절대 나올 수 없어요. 매장당합니다. 그다음에 이거 달랐다는 말에 대해서 살짝 겸손하게 얘기해요. 여기 보면 not by a lot, 크게 다르진 않았는데 어, 그래도 크게 다르진 않았어도 by a degree, 어느 정도로는 달라졌습니다. 여기서 빠지면 안 되는 말이 있죠. 어, 그 어떤 정도가 무슨 정도인데 수학적으로 표현될 수 있는 정도로는 달랐습니다. 그래도 유의미하게 달랐다는 거지. 히스패닉에서 내려왔어. 히스패닉 아들이 태어났어. 머리 사이즈가 인종의 특성인 줄 알았는데 아빠 히스패닉이랑 아들 히스패닉이랑 머리 크기가 다르네? 하고 싶은 말 뻔하죠? 오 번. 자, 요런 발견은 undermine 했다. 위에 있는 거 이 아이디어를 긍정했다는 거야, 부정했다는 거야? 훼손하다니까. 이게 undermine이 훼손하다니까 부정했다는 거지. 당시에 지배적이던 그런 아이디어를 부정했어요. 무슨 아이디어냐? 인종, 인종 형태가 본질적으로 stable하다. Stable 아까 설명했지? 위에서 변하지 않고 그대로 있고 구체적이고. 그러니까 인종이란 게 진짜 있다라는 그 아이디어를 부정을 했습니다. 자, 차이들 중에서 언급되는 차이들, 다양한 인종 사이, 다양한 인종, 뭐 황인, 백인, 흑인 이 사이에서 자주 언급되는 특징들, 이 차이들, 대표적으로 뭐 피부색이라 할까 이거? 음. 이런 것들이 not unchangeable이래. 아까 부모 세대에서 아래 세대로 내려올 때 머리 크기 같은 거 변하디 안 변하디 달라졌었죠. 그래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달라질 수 있는 거 맞죠? Not unchangeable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사람은 결론 지었습니다. 뭐라고 결론 지었냐? 인종 개념이 타당하지 않다.
하고 싶은 말이 여태까지 계속 그거였던 거지. 칠 번. 이 사람의 연구는 초석을 놓아줬다. 기반이 되어 주었다. 뭐에 대한 기반이 되어 주었냐? 이제 과학적 포커스, 과학적 초점. 이 초점 어디로 갈 것이냐 on이 보여줄 텐데 봐봐. rather than 해놓고서 두 번 왔어. rather than 해놓고 두 번 왔으면 이거 instead of랑 똑같은 건데 초점이 여기에 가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안 가는 거야. Biological process에 초점이 가는 거. 그 다음에 이거 typological 어려운 단어 아니에요. 안에 타입이 들어있지, 타입. 타입이란 유형이잖아, 그치? 뭐 유형적인 분류. 이거 대표적으로 race라는 단어에 해당하겠죠. 여기에 이제 초점이 가는 게 아니라 생물학적 프로세스에 초점이 가게끔 초석을 놓아줬다. 프로세스라는 말도 한번 살펴볼까? 프로세스는 이거랑 반대 성질이에요. 변하지 않는다의 반대 성질이라고. 근데 이 학자는 계속 변하지 않는다, stable하다, static하다 이런 것들을 반박하고 싶었지. 그래서 이 사람 뭘 위한 초석을 놓아줬어? 과학적 포커스가 프로세스에 가는 거. 아다리가 이렇게 맞죠? 프로세스 예시를 한번 생각해 보면 뭔가 프로세스가 이렇게 진행되는 거잖아. 진행되는 거. 이 진행되는 개념이다 보니까 stable, static 이런 개념이랑 반대라고 했는데 아까 부모 parent에서 child로 넘어갈 때 이렇게 넘어갈 때 head size, 머리 크기가 변하는 거, 그런 걸 예를 들어서 프로세스를 할 수 있겠지. 이 얘기가 다 뭘 중심으로 하는 거냐면 놀랍게도 biological variation이야. 생물학적으로 인간이 각기 다른 거. 이거를 바라보는 시각. 인간은 각기 왜 다를까? 자, 보통 요 앞에 말한 이 학자가 연구를 해보기 전까지는 보통 뭐라고 생각했을까? 보통 다들 그 보통에 해당하는 말이 어디 있었냐면 어디였냐, widely accepted 이런 거 있었는데 어, prevalent at the time, 그 당시에 지배적이던. 그 다음에 무슨 아, 어디 갔어? 아, 네가 찾아보세요. 있었어. 어, widely held. 이거 widely held notion. 자, 널리 받아들여지고 있던 그리고 지배적이던 개념들이 다 모였어. 이 인간이 왜 각기 다르냐에 대해서 인종 때문이라고 생각했었단 말이야. 근데 이 학자가 보여주고 싶었던 건 각기 다름이 프로세스 때문이다.
인종이 아니라 인종이 아니라 프로세스 때문이다. 요거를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칠 번에서 마지막에 그래서 이 사람의 연구는 이렇게 보자, 이렇게 보지 말고 하는 것에 대한 초석을 놓아줬습니다. 라고 끝나는 것이죠.